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공이닷의 최쌤.
저는 백세입니다.
네, 여러분들 잘 지내셨습니까? 자, 지금 여기 저희가 와 있는 곳 무슨 소리 들리시죠? 무슨 소리인지 한번 들어보세요.
오,
파도 소리입니다.
네.
어디길래 파도 소리가 이렇게 멋지게 들리고?
여기는 부산 기장군 기장읍에 있는 죽성이라는 곳입니다.
아, 죽성.
네네.
네, 죽었단 말이에요.
이거 황마 군대를 쫓아합니까?
죽성의 정확한 의미는 모르겠는데 쌤이 알아서 찾아서 밑에 넣어주실 겁니다.
네.
네.
죽성리는 지역에 축조된 죽성에서 비롯되었다. 신라시대에 토성인 고성이 있는데 이를 죽성이라고 하였다. 고성 사방에 대나무가 많이 자생하고 있어 불린 이름으로 추정된다.
자, 이곳은 예전에 드라마를 촬영했던 곳인데요. 그래서 드림 세트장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뒤쪽은 죽성 앞바다가 되겠죠.
음.
네네.
어.
오늘 이 죽성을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발해 볼까요?
네. 싱.
고고 싱! 자, 그러면 이제 드림 세트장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가 성당이라고 하셨죠?
네, 그렇죠.
성당.
네. 근데 이 드림이라는 드라마를 에스비에스에서 했죠, 그죠?
어. 네. 아, 네.
네.
여기 간략하게 지금 사진이 나와 있습니다.
네, 여기 에스비에스 미니시리즈 드라마 드림.
아.
네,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오, 좋습니다.
예. 네, 성당 안에서 바깥쪽을 바라보는 모습이 네, 굉장히 아름답네요.
음.
여기까지 밑에 보니까 물기가 있는 거 보니까 파도가 여기까지 왔나요?
음, 그렇습니다. 어, 파도 굉장히 셉니다.
자, 현재 이 드림 세트장 안은 약간 뭐 전시실처럼 이렇게 꾸며져 있네요.
네. 어, 네.
자, 지금 해안가를 따라서 걸어보고 있는데요.
네.
어, 현재는 굉장히 파도가 많이 쳐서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건 위험할 것 같습니다.
아유, 아래쪽으로 못 내려갈 것 같은데, 아예, 요.
네, 파도가 많이 안 칠 땐 내려가서 뭐 깨를 잡거나 해도 되지 않을까요?
<laughs> 여기서 깨를 잡는단 말이에요?
네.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깨를 잡겠습니까, 여기서?
아니, 지금은 불가능하죠. 요즘 무서운데 어떻게 가요?
<laughs> 우와, 우와,
이쪽, 여기 바로 근처에 또 칠암이라고 해가지고 아나구?
어, 네네.
그렇죠? 그런 아나구라든지 장어 이런 게 유명하다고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아나구.
예?
아나구.
안아달라고? 일로 오세요.
아나, 아니, 아나구, 아!
안아.
사랑합니다.
근데 이렇게 바다 보니까 갑자기 제가 영화 하나 떠올랐는데요.
네.
아주 예전에 우리 부산을 배경으로 만들어진 영화 중에 친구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네네.
거기 보면 이제 초등학생 때인가 바닷가에서
준석아, 니는 누가 더 빠를 것 같노?
뭐가?
아시아의 물개 조련하고 바다 거북이하고 둘이서 헤엄치기 시합하면.
몰라.
똥수야.
와,
아니, 그냥 불러봤다, 똥수야.
니 왜 계속 내보고 똥수 똥수 하는데 내 이름은 똥수 아니거든.
아니, 똥수를 똥수라지 뭐라 부르고?
에이, 이 똘끼 준석이가요.
아, 또.
니 석이 돌석자제 준석이. 아, 임마 맨날 내보고 똥석이라고 그러네. 니 저번에 내한테도 말이야, 어, 구라쳤다 이거.
어, 뭐라고?
니 뭐라 구라친지 기억도 안 나나?
뭔데? 하도 구라를 많이 쳐 모르겠다.
니 이상한 사람이 여기 대한해협을 건넜다며 그런 구라를 치고 있노. 니 한번 여기 뛰 들어가 봐라.
아, 그때 구라.
봐라, 못 들어가지. 다 구라지 구라지 치지도 못하고. 빨리 들어가 봐라 저 안에.
너도 내, 아니, 너도 말 좀 하자.
봐라, 못 들어간다 이가.
말 좀 하자, 말 좀.
뭐 말을 해. 말 못한다 이가.
너 말문이 터졌네.
참네.
<laughs> 어, 저기 한번 보십시오. 우와, 이 파도가. 이야, 이거는 아까보다 더합니다. 이, 와, 난리도 아니다, 난리도 아니라.
자, 가까이 한번 보겠습니다.
예.
바로 여기 이 길 이름도 우리가 부산에서는 갈맷길이라고 부른답니다.
갈맷길. 네.
네, 그래서 지금 여기도 갈맷길로 해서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풍경은 너무 멋집니다.
네.
갈매기 날아다니죠. 파도 치죠. 네, 그리고 정말 안전하게 길을, 갈맷길을 잘 닦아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편안한 마음으로 이 길을 걸으시면 정말 멋진 풍경과 함께 할 수 있는 아주 멋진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아, 아.
아, 아, 힘들다.
똥수야.
왜 준똥아?
이 뭐하는 짓이고, 이들이 지금.
몰라, 이게 다 니 때문 아이가.
아이고, 못 살겠대.
아니다, 내 때문이다. 그래. 우리 친구 아이가, 그죠?
그래, 알았다.
자, 저희가 지금 죽성에서 아주 유명한 그 소나무가 있다고 해서 지금 그 소나무를 보러 가요.
아, 소나무? 우리 지난번에 그 법기수문제에서 반송이라는 소나무 봤지 않습니까?
네, 그 소나무도 정말 멋졌어요. 그죠?
근데 이건 어떤 또 소나무죠?
과연 무슨 소나무인지는 가서 봐야 되겠죠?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 저쪽에 보이고 있거든요. 아까 제가 언뜻 듣기로 이쪽 주민분께서 말씀하셨는데 국가에서 관리한다고 들었습니다.
네. 아, 그만큼 귀한 소나무다, 그죠?
음, 예, 오솔길 같이 길이 낮아 있긴 낮아 있거든요. 이야, 이것도 반송이나만큼 정말 웅장하고 큽니다. 자, 몇 분이 올라와 계시네요.
아, 예를 들면
우와, 이야.
우리가 그때 봤던 건 반송, 얘는 대송.
네네. 나이는 이백오십에서 삼백 년 정도 추정된다고 하네요.
여러분들 어때요?
네.
죽성 정말 아름다운 곳이지 않나요? 네, 멋진파도와 드라마 셋트장, 정말 여러분들이 힐링을 느낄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최공이닷 최쌤!
저는 공쌤이었습니다.